하나, 둘, 셋. 잘 자. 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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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형들이 다 흐트러져 붙네. 응? 어떻게 해서 인형? 뽀로로는 어디 갔어?
최근 2년여의 열애를 공개한 가수
아우.
컴백과 함께 발표된 열애 사실은 노이즈 마케팅 효과.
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서가 꼬물꼬물 헤엄치다. 앞다리가 쑥, 뒷다리가 쑥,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발 꼬물꼬물 꼬물꼬물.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 뒷다리가 석, 앞다리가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꼬물꼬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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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챙이가 뒷다리가 쑥, 앞다리가 쑥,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할머니보다 잘한다, 민지. 다시 해봐. 개울가에 올챙이 한 마리 꼬물꼬물 헤엄치다. 뒷다리가 쑥, 앞다리가 쑥, 팔딱팔딱 개구리 됐네. 꼬물꼬물 꼬. 아유, 다 했나? 아유, 아유, 아유. 또 노래 어제 뭐 배웠지? 또 뭐 있더라? 꼬물꼬물 꼬. 할머니가 노래를 몰라서 못 가. 우와.